안 보이지? 여긴데 안 보여.
멀어져 갈수록 더 보고 싶어서 잊으려 할수록 더 기억이 나서 그리워져 그리워져 그리워져. 나 홀로 한숨이 나와 나도 모른 채 이제 잊었다고 날 달래보지만 내 가슴에 대고 말해보지만 바람에도 하늘에도 내 마음속에도 넌 무슨 이유니 떠나질 않니. 너를 알지 못할 만큼 나를 너무 몰랐었어. 사랑에 빠졌던 난 너 몰랐었니. 너를 안아주려 해도 다시 사랑한다 해도 이젠 닿을 수 없잖니. 잊었다고 날 달래보지만 내 가슴에 대고 널 말해보지만 바람에도 하늘에도 내 마음속에도 넌 무슨 이유니 떠나질 않니. 너를 알지 못할 만큼 나를 너무 몰랐었어. 사랑에 빠졌던 난 너 몰랐었니. 너를 안아주려 해도 다시 사랑한다 해도 이젠 닿을 수 없잖니. 너를 알지 못할 만큼 나를 너무 몰랐었어. 사랑에 빠졌던 난 넌 몰랐었니. 너를 안아주려 해도 다시 사랑한다 해도 이젠 닿을 수 없잖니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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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야, 백청강 씨 인기가 대단합니다. 예. 사실 우리 백청강 씨야말로 오늘처럼 우리 성북 다문화 축제의 또 다른, 또 다른 한 사람의 주인공이죠. 그죠?
예, 그렇습니다.
예, 한국에 오신 지가
이제 거의 이 년 거의 돼가고 있습니다.
이 년 됐어요.
예.
예, 어때, 그동안 이 년 동안 한국에서 생활 어땠어요?
맨 처음에는 좀 말투 때문에 좀 많이 힘들기도 했어요.
네, 지금도 뭐 말투가 썩 그렇게 뭐.
예. 예, 지금도 그렇게 뭐 익숙치는 않은데 예전보다는 좀 많이 낫어요.
예. 근데 좋아요. 정감 있고.
예.
예, 아주 좋아요. 예, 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
사실 다문화 축제 오늘 오신 소감!
일단 이렇게 다문화 축제 아까 저, 제가 밥 먹으러 저쪽까지 막 갔거든요. 근데 되게, 예, 길거리에 맛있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.
어, 뭐 먹었어요? 그게 뭘 드셨냐고?
근데 떡볶이 먹었습니다. <laughs>
사 먹었어요? 솔직하게 얻어 먹었어요?
사 먹었습니다.
예, 잘하셨어요. 예, 잘하셨어요.
예.
예.
예, 되게 뭐 맛있는 거 먹고 싶었는데, 예, 예? 예, 맛있는 것도 되게 먹고 싶었는데 오늘은 그냥 떡볶이로 때우고, 예, 다음번에 먹기로 했습니다.
예, 집에서 주로 뭐 해 먹어요? 안 먹은 지 오래됐나 봐요.
예, 집에서는 뭐, 뭐 가지각색으로 이렇게, 예, <laughs> 예, 예, 먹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 가지각색으로 해 먹어요? 아, 예, 예. 이제 결혼도 해야 되는데, 한국 여인하고, 이제 결혼해야 되잖아요, 앞으로.
예? 제가요?
예.
아, 예, 이제, 예, 앞으로 해야죠.
결혼 안 해요?
예.
예. 그러니까 한국 여인하고 하고 싶어요? 아니면 저 중국의 조선족 여인이나 중국 여인하고 하고 싶어요?
<laughs> 뭐, 일단, 뭐, 어디 나라 상관없이, 예, 뭐, 마음만 통하면 사랑에는 뭐 그런 게 없잖아요.
예. 마음이 통하면, 오. 어우. 지금 많은 여성 팬들이 아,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함성을 지르고 계시네. 예. 자, 백청강 씨의 두 번째 노래 듣겠습니다. This Love?
네.
박수 한번 쳐주세요.